안녕하세요. 중개비서 이음이입니다. 이 영상은 바쁘신 현대인분들을 대신해서 움직이지 않는 부동산 정보들을 방문하시기 전에 최대한 이해가 편하시도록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하게 되었고요. 오늘도 열일하는 부동산 비서 이비서 준비한 정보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소개 영상은요, 망월천을 품은 하남미사 망월동에 위치한 신축 건물인 하남미사 롯데캐슬스타 오피스텔 이십일 타입 편입니다. 지도를 보시면요, 롯데캐슬스타 오피스텔 위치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표시되고 있는 곳은 정류장들과 오 호선 미사역이 되겠습니다. 자차를 이용하신다면 이쪽 아이씨 진입로를 확인해 주세요. 롯데캐슬스타 오피스텔은 총 이십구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타입부터 사십팔 타입, 그리고 육십팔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 모두 색깔을 다르게 칠해 놓았고요. 육십팔 타입부터 팔십사 타입까지는 이렇게 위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향은 동서남북 모두 포함되고요. 사실 다 정방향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 북서, 남동향과 같은 곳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향이 껴있어서 망월천 전망을 보게 된다면 햇빛이 들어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소는 지번과 도로명 주소로 나눠보았고요. 이제 오피스텔 이십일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여러 타입이 있습니다. 이십일 타입의 경우 테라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있지만 보시는 도면처럼 되어 있죠. 면적 크기도 다르지는 않습니다. 굳이 차이를 고르자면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곳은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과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그게 답니다. 이십일 타입의 벽면 길이를 재보았는데요. 입주를 계획하실 때 가지고 오시는 집을 집에서만 확인하게 되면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 영상에 포함했습니다. 도움이 되겠죠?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보시는 도면은 테라스가 없는 타입이지만 조금 이따 확인하실 영상 속에서는 테라스가 있는 타입을 보시게 됩니다. 이제 도면을 보셨으니 실물을 한번 보셔야겠죠? 그럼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들어와서 처음 보시게 되는 공간은 방으로 오기까지 굉장히 짧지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죠. 오른쪽은 신발장이고요. 안쪽엔 두꺼비 집이 보이네요.
바로 앞에는 냉장고가 위치해 있는데 상단은 냉장, 하단은 냉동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전기 인덕션이 위치해 있고요. 싱크대와 선반, 그리고 수납 공간들이 위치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화장실인데요. 안쪽에 수건이나 여러가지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용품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샤워 부스도 있어 화장실 전체에 워터파크 개장을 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수압은 각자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설명드리기가 애매한데요. 한번 보시고요. 이쪽을 보시면 수납 공간과 옷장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실제 옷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 반대편 쪽으로 벽이 움푹 들어가 있는 쪽에 이동식 옷걸이 등을 설치하셔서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물론 위치는 임차인분께서 원하시는 곳에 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큰 크기의 테라스로 나가는 창문이 있고요. 작은 식탁과 안쪽으로는 조그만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적당한 짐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수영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이제 테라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테라스를 보유한 이십일 타입은 사 층과 이십 층이 위치해 있고요. 집 앞마당을 품고 있는 느낌으로 안정감 있는 타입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다른 오피스텔과 비슷한 여섯 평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방은 이제 다 보신 것 같네요. 이제 생활 관련 이외에 궁금하신 것들이 있으실 겁니다. 하남미사 롯데캐슬스타 오피스텔 관리비는 공용관리비와 개별관리비가 나오게 되는데요. 공용관리비의 경우는 칠만 원에서 팔만 원대로 책정이 되어서 나옵니다. 개별관리비의 경우에는 수도, 전기, 가스 등과 같이 개별적으로 사용하시는 만큼 부과되는 관리비로 평균을 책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게 나오셨던 분은 구만 원, 많이 나오셨던 분은 사십만 원 정도로 갭 차이가 매우 크게 있어요. 생활 습관과 패턴에 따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폭탄이 날아오지 않게 신경 써서 관리해주세요. 주차장은 건축물 대장상 팔백팔십오 대로 되어 있고요. 택배 수령은 지상 일 층 무인 택배함에서 수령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리수거장도 지하 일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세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구분 건물의 경우 호실마다 소유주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전입신고가 가능한 방이 필요하시다면 맞는 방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월세 조정 가능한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는데요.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구분 건물의 소유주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시는 방을 소유하고 계시는 소유주분들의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입주 청소의 경우 부동산은 지역성이 강하기 때문에 지역마다 다른 건 확실해요. 미사 지역의 경우에는 입주 시 또는 퇴거 시 상황에 따라 청소를 해주고 있고요. 입주 시 청소하셨다면 나가실 땐 기본적인 쓰레기들만 치워주시고 다음에 들어오시는 분께서 입주 청소를 하시고 들어오실 거예요. 오늘 영상을 위해 준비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사 지역 오피스텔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방을 직접 보시기 위해 예약해서 투어하시기를 원하신다면 이쪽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이음 오피스텔 부장님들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영상에서 좋은 정보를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보완할 점이나 궁금하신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 촬영이 가능한 경우 촬영해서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미사 이음이의 부동산 투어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